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은 추석날인데요. 어, 다들 추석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우, 어, 여기가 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 여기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호수공원역. 그럼 우리 아파트가 여기가 이렇게 있고, 공원이 있고, 십일호 여울빛 공원이 있고, 어, 여기 에이에이 십칠 요번에 분양받은 요 중흥, 어, 그리고 여기가 다 공사판이에요. 그래서 요 아파트에서 이렇게 내려, 내려다보면 다 흙이고 공사판이에요. 여기 백삼 역 있고요. 그래서 포크레인 소리, 뭐 덤프트럭 다니는 소리, 이것 때문에 어, 창문을 닫고 방송을 하는데요. 오늘은 명절이라 비도 오고 조용합니다. 어, 여기 대로변이 이렇게 있는데, 대로변 여기는 왕복 팔 차선인가 되게 넓어요. 근데 비 오니까 차 지나가는 소리만 들리고 조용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우리 집이 이렇게 구십구 에이인데요. 이렇게 우리 집이 있으면 여기 이제 거실이, 거실이고 여기 주방이지 않습니까? 근데 거실이 넓어가지고 여기를 막았어요. 그래서 이게 유상 옵션인데 거실 팬트리가 만들었거든요. 여기 창문도 있어요. 창문이 따로 있더라고요. 팬트리 안 만든 사람은 여기 거실 유리창 있고 여기 창문이 또 하나 있어요. 이만해요. 여기를 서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컴퓨터 놓고 의자 하나 놓고, 여기는 저, 저 책꽂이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다이를, 다이가 있는데 거기는 책꽂이로 했습니다. 그래서 서재를 만들었는데 유튜브 찍을 때는 창문을 닫고 하거든요, 항상. 근데 오늘 처음으로 열어놓고 합니다. 공기가 좋네요. 비도 오고. 첫 번째 글은 검단신도시 대표 정보카페 검단신도시 연구소에 들어왔습니다. 검단신도시 관련뉴스, 오 호선 뉴스가 있네요. bc 언제 나올까요? 검단 지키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어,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어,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이천삼십일 년 개통 향한 긴 여정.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이 본 궤도에 올랐다. 국토교통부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 점점점. 어, 되게 궁금해지네요. 본궤도에 올랐답니다. 뭐, 뭐 나가리다 막 말이 많았지 않습니까, 요즘에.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서울경제티비인데요. 어, 서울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 이천삼십일 년 개통 향한 긴 여정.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날 올라온 기사, 기사네요. 신도시 교통난 해소의 열쇠 남은 과제는, 어, 지도도 올려주셨는데요. 제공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해 줬습니다. 어, 이거 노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대광위의 어, 그 조정한 노선이죠. 그래서 이 노선은 이제 결정 난 거라고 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냥 이, 이걸로 가는 거고요. 뭐 특별한 일이 있으면 뭐 역을 추가한다든가 뺀다든가 하겠죠. 근데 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게 변, 변화가 없이 이렇게 갈 걸로 봅니다. 왜냐? 이 역 조정안 만드느라고 이거 몇 년 걸렸습니다. 이거. 근데 또 바꿔요? 이거 이제 안 바뀔 걸로 압니다. 저. 그리고 뭐 비씨 값이 영 점 사다 그랬는데 이거 오보로 밝혀졌죠. 이게 비씨 값을 산정했는데 어, 여기를 요만치 조사해가지고 비씨 값이 영 점 사 나왔어요. 그리고 플러스 또 뭐 플러스 뭐 이래가지고 최종 비씨 값을 결정했는데 일부 어떤 신문에서 여기만 저 비씨 값을 계산했는데 그거 갖고 그냥 급하게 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오보라고 그럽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설령 비씨 값이 영 점 사가 진짜로 나왔다 그래도 서울 오 호선 연장은 취소되기 힘듭니다. 제가 보기엔. 서울경제티비 경기 강시훈 기자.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다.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대광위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 사업을 본사업으로 확정하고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를 통해 신속 예비타당성 조사에 착수했다. 이천삼십일 년 개통 목표로 제시되면서 수도권 서북부 교통문제 해결의 청사진이 그려지고 있다. 이거 신문을 다 읽으면 또 저작권 뭐 침해 이래가지고 또 이거 영상 삭제하라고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요까지만 보겠습니다. 오, 이 검단 지키미님이 또 요점 정리를 해서 올려주셨네요. 서울경제티비 예타 전환 논란과 지역 반발. 최근 일부 언론이 신속 예타가 일반 예타로 전환됐다는 보도를 내놨다. 이에 김포검단 시민연대는 즉각 성명을 내고 정부가 수년째 사업을 지연시키며 팔십만 시민을 우롱하고 있다며 강력히 비판했다.
하지만 대광위는 일반 예타 전환을 위한 행정 절차는 전혀 진행된 바 없다. 또한 비씨 값이 영 점 오 미만이라는 주장도 확인된 사실이 아니다라며 명백한 오보라고 일축했다. 현재 김포시와 관계 지자체는 비씨 비용 대비 편익 개선안을 마련하고 있으며 케이디아이가 이를 검토 중이다. 서울 오 호선 김포포 검단 연장, 수도권 균형 발전을 위한 필수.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은 단순한 교통 인프라가 아니고 뭐 이런 얘기입니다. 최근에 오 호선 신속 예타가 어려워서 일반 예타 진행을 고려하고 케이디아이 비씨값이 낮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사실 무근인가 보네요. 김포 검단의 오 호선 연장 잘 진행되길 기원합니다. 지자체 및 정치권에서도 정치적 생명 연장을 위한 수단과 공약이 아닌 결과적인 성과로 주민들에게 화답해 주길 바랍니다. 다들 풍요로운 명절 되세요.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댓글은 명절이어서 그런지 다섯 개 딱 올라왔습니다. 나온 지 꽤 된 기사 내용이네요. 시월 이일 날 올라왔습니다. 내년 지선 때까지 또 희망고문 시전하나 보네요. 곧 있을 지방선거에 한번 이용하고 또 총선까지 이용하려고 닝기적거리며 질질 끌겠죠. 그러다 지쳐 나가 떨어지면 예타 탈락시켜서 나가리 시키고요. 어, 이건 예상인데 이런 예상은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예타 탈락 제가 생각하기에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라에서도 엄청 지금 공을 들이고 있거든요. 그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예타 탈락은 안 되고 약간 지연은 있을 수 있어도 예타 탈락은 절대 없을 거로 봅니다. 과거 인천 서구 국회의원 신동근 의원이 오 호선으로 선거에 많이 공약했었는데 십 년이 훨씬 지난 지금도 오 호선이 마무리되지 않고 또다시 선거에 이, 이용되고 있는 이 황당한 현실에 인천 시민은 분노합니다. 헉, 그렇게나 오래됐나요? 이제는 그럼 할 때도 된 것 같은데 어, 빨리 좋은 결과 나오길 바랍니다. 어차피 할 거 어, 빨리빨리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김포도 지옥철이라고 지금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지옥철을 완화시키려고 뭐 대중교통시장, 버스, 뭐 비알티, 뭐 막 여러 가지 막 투입하고 있는데, 이거 투입해서 이 늘리는 교통수단보다 인구 증가가 훨씬 빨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걷다가 주변이 계속 개발되고 있어요. 김포나 검단 신도시나.
그래서 이걸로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서울 오 호선은 빨리 안 했다가 대형 사고 나면은 세계적으로 나라 망신이 될 수도 있고, 어, 정치적으로도 아주 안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될, 안, 안, 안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 오 호선은 이미 해기로 결정이 난 거고, 비씨값이 약간 모자라도, 어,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정 안 되면 예타 면제로라도 해서 갈 걸로 봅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어, 어떻게든 빨리 이거, 어, 통과시켜야 될 걸로 봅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대표 정보카페 검단신도시 연구소, 검단신도시 현장사진 영상 백역 공유 오피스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어, 지도도 올려주셨는데요. 인천 일 호선이고 쭉 가다 보니까 사진도 올려주셨네요. 요, 요 부분인데요. 여기가 뭐냐 이거죠. 이렇게 보니까 어, 진짜 역같이 생겼어요. 이런 게 저는 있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이거 진짜 백역을 만들라고, 여기가 백역 위치랍니다. 그래서 여기 백역을 만들라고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이런 의문을 갖고 올려주신 것 같습니다. 사진을. 와, 진짜 역 같은데 이쁜데요. 또 그것도 크기도 큽니다. 보통 백삼 역 호수공원역 보면은 허허벌판이에요. 땅에 땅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흙, 흙투성이에요. 근데 여기에 지하철 입구만 네 개 딸랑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더 멋있는데요. 진짜 역보다 더 큽니다. 우량하고. 이거 뭘까요? 어, 근데 여기 이렇게 막아놨네요. 이거 비 들어가지 말라고 막아놨나? 이거 뭐야? 궁금해지는데요. 지하철 백역을 만들지 몰라서 미리 준비를 해놓은 걸까요? 엘베와 계단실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남쪽의 대중교통이 너무 열악해서. 아, 여기 백역 생기면 진짜 좋아집니다. 백역이 생기잖아요? 그럼 여기 저 밑에 스마트 위드업인가? 거기 회사 들어올 자리가 이렇게 있고, 아파트는 빼곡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백역이 생기면은 여기 좋은 기업들도 들어올 테고요. 교통이 좋아지니까. 그리고 여기 아파트들도 대박이죠. 여기서 직주근접 걸어서 출퇴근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원래 만든 목적 아닙니까? 이 스마트 위드업이. 어, 그래서 여기 백역 생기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수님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우유 크크크. 여기 우미린파크뷰 근처인 듯한데요. 넵 이 단지 이백사 동 앞입니다. 무슨 시설인가요? 글쎄요, 알고 싶어서 글을 올렸습니다. 점검구라고 하기엔 굳이 엘베를 놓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고 자세히 안 봤지만 계단실도 커 보여서요. 피난시설이라고 들은 듯이요. 그렇군요. 그러면 엘베 앞 판때기도 치워야 유사시에 쓸 텐데 한동안 안 쓸 것처럼 철판으로 막아놨더라고요. 비넘침을 막으려고 그랬을까요? 아, 여기 막아놓은 거 사진 올려주셨습니다. 피난시설임. 그렇군요. 이미 몇 년 전에 다 끝난 얘기입니다. 단순 피난시설이고 역사는 절대 불가. 이 절대라는 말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어, 피난시설로 만들었는데 여기도 밑에도 파놓고 대피시설이 밑에 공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역사 만드는데 비용이 천오백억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다 파놓고 엘베까지 해놨으니까 어, 뭐 한 얼마 반 정도 줄어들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글쎄요. <laughs> 진짜로 백역이 생길 거 아닌지 그런 기대도 됩니다. 피난구입니다. 일 단지 지나서 있는 건 환기구입니다. 백역 지으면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출구입니다. 좋은 소식 있을 듯이요. 전혀 관계없는 곳입니다. 호호. 백이, 백삼 사이에도 있어요. 여기가 백이 점 오 역은 아니겠지요? 아, 그렇군요. 이거 사진 확대해서 볼까요? 아, 여기도 똑같이 만들어놨네요. 여기가, 여기가 우리 아파트 같은데요. 어, 그 백삼 역 가는 중간, 아, 여기가 어딘지 알겠네요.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여, 여기가 우리 힐스, 힐스테이트 아파트고, 아이고, 여기가 힐스테이트 아파트고, 여기가 여울빛 공원이 끝나는 지점이에요. 끝나는 지점에 이렇게 저 길, 길이 요 밑으로 나 있고, 여기 길 건너서 생태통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게 여울빛 공원이 십일 호 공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산입니다. 산이 십이 호, 십삼 호, 십오 호 막 이렇게 근린공원이 쭉 있는데 아직 거기 공원을 안 만들었어요. 시에서. 이게 시에서 관리하는 거거든요. 십일 호 여울빛 공원도. 그래서 여기가, 여기에서 끊겨 있습니다. 여기 길 건너서 끊겨 있어요.
그래서 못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십일 호 공원 끝나서 여기서 산으로 올라가서 이제 저 쭉 도로면은 백삼 역 호수공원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산책 코스로 끝내주는 코스인데, 그래서 유공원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막아놨습니다. 여기까지는 만들어 놓고 여기는 이쪽에 산 올라가는데 막아놨습니다. 아, 아깝군요. 이거 저 잠깐 설레었습니다. 백역 생기는 줄 알고, 어, 잠깐 설레고 황홀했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대표 정보카페 검단신도시 연구소, 검단신도시 현장사진 영상, 신검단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주간 및 야간 점등 영상, 스카이뷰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어, 이 스카이뷰님은, 어, 좋은 사진, 검단신도시의 멋진 사진 많이 올려주시는데요. 어, 저도 영상에 많이 올렸는데, 어, 오늘은 동영상까지 올리셨는데, 어, 동영상은, 어, 스카이뷰님 허락도 안 받고 제가 마음대로 보여드리기, 그래서 여기 검신연구소 카페에 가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이뷰입니다. 신검단 중앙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주간 및 야간점등 영상. 곧 입주 예정인 신검단 중앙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의 멋진 영상 감상하세요. 화질은 최고 화질 사케이 이천백육십 피로 하시고 꼭 비지엠과 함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비지엠 포함. 어, 저도 이거 영상 상식이 없어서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저는 여기 십일 호 공원 여울빛공원 거의 매일 다니다시피 해가지고 다니다 보면 이 펜테리움 멋있게 잘 짓더라고요. 여기 내려오자마자 바로 공원입니다. 여울빛공원. 어, 근데 여기 인테리어 요 조경도 굉장히 멋있게 잘 해놨더라고요. 그 캐리비안 베이비 그 물놀이터처럼 그 물 바구니가 세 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가 막 교대로 막 쏟아지고 여기 물 있고, 어, 깨끗하게 그 저 돼 있고요. 그리고 뭐 분수도 있고 막 저 조경도 멋있게 잘 해놨더라고요. 근데 이제 입주가 곧 될 것 같습니다. 어, 역시 스카이뷰님, 어, 사진 기가 막히게 잘 찍으시네요. 여기가 여울, 여울빛 공원인데요. 여기는 이제 황화산이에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 제일풍경채 일 차 쪽으로 가면 여기는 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쪽엔 또 만수산, 여기가 금정산, 맞아요. 금정산. 제가 아파서 쉴 때 여기 맨날 올라갔습니다. 여기랑 황화산이랑 요 둘레길도 있고요. 근데 여기가 십일 호 근린공원인데 어린이 놀이터가 이게 쉴 새 없이 쫙 있어요. 쫙 있어요. 물놀이터도 있고 뭐 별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나가보면은 어린이들 뭐 깔깔거리는 소리 되게 막 저기 반갑고요. 그리고 내려오자마자 바로 여울빛 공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단독주택 뭐 상가 자리고요. 여기가 실스인데 이렇게 연결돼 있죠. 어, 그래서 여기에 하나로마트가 들어온다고 그럽니다. 아직 건물이 많이 안 들어왔는데요. 그리고 여기 대로변 있고, 여기가 제일풍경채 이 차. 여기도 가깝죠. 금방 걸어오면 되니까. 어, 하여튼 금강, 어, 굉장히 조경도 잘, 이쁘게 잘 되고 잘 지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졌죠. 그 점등식 했는데 멋지네요. 하여튼 멋진 사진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도 여기 조경 막 멋있게 막 된 거 다 보여주시는데, 어, 이거는 제가 스카이뷰님 그 영상을 제가 함부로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요 카페에 오셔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동영상 퀄리티 장난 아니네요. 이쁩니다. 아, 저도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영상 전문가 솜씨 같습니다. 진짜 멋있게 잘 찍으셨네요. 너무 멋지네요. 와, 너무 멋진데요. 멋있고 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여러분 행복하게 잘 사세요. 어, 저도 동감입니다. 웅장하네요. 굉장합니다. 멋지네요. 대박. 금강이 외관에 특화된 듯 합니다. 멋지네요. 와, 언제 입주인가요? 어, 제가 알기로는 입주가 십일월 달로 알고 있는데요. 확실한 건 아니고 <laughs> 그렇게 어디서 들은 것 같습니다. 금강 일, 이, 삼 특징, 태양광이 없음, 관리비 별 차이 없음, 건물 미관이 좋고 옥상 활용도 좋음, 공공 비싼 지열에너지 쓰는 검신에 몇 안 되는 아파트 축하드립니다. 와, 멋지네요. 공원과 산 부럽다.
다 좋, 저, 다 좋다는 말만 있고, 어, 안티 댓글은 하나도 없네요. 하여튼, 어, 금강 펜테리움 입주하시는 분들, 어, 축하드립니다. 입주 무사히 잘하셔서, 어, 행복하게 검단 신도시에서 건강하게 잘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지내시고 송편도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